안녕하세요. 골때리는 너튜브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경기 관련 이야기를 전하고 출연자들의 소감을 전하겠습니다. 어제 드디어 결승전이 방송됐는데요. 결승전이니만큼 우승팀 예상 투표를 삼 일 동안 진행했습니다. 약 사천삼백 명이라는 많은 분들이 투표에 참여해주셨고 월클의 우승을 예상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았는데요. 결과는 반대로 액셔니스타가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은 양팀에게 뜻깊은 시즌이었을 것 같은데요. 액셔니스타는 드디어 우승을 했고 월클은 결승전에 올라간 시즌이기 때문입니다. 월클은 시즌투의 하위리그조차도 경험이 없었고 챌린지리그에도 가본 적이 없는 강팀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선 우승 확률이 높은 팀이기도 합니다. 액셔니스타는 많은 인원 변화가 있었고 시즌 중 멤버 교체가 있던 팀이기도 했는데요. 기존 멤버 삼 인이 중심을 잘 잡아줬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우승까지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양팀의 에이스인 정혜인과 사오리는 왜 에이스인지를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나티와 엘로디의 성장, 문지인과 이채영의 성장을 보여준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엠브이피를 받은 이영진은 정말 엠브이피를 받을 만한 활약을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수비로 액셔니의 뒷공간을 든든하게 막아주는 것은 물론이고 굉장히 많은 득점도 해서 액셔니의 우승을 이끌었다고 생각합니다. 이혜정은 수비 전환할 때 먼 거리에 있음에도 빠르게 수비 가담을 와줬던 장면이 놀라웠고 득점이나 연계에 성공한 건 아니지만 돌려놓는 헤딩을 보여준 점이 놀라웠습니다. 골문 앞에서 상대를 견제하는 능력도 골때녀에서 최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혜인의 킥은 정말 독보적이지 않나 생각하고 결정적인 수비도 두 차례 보여주며 공격뿐 아니라 전방위적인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무엇보다 사오리가 멘탈이 흔들릴 때 상대팀임에도 멘탈을 잡아주려 하는 모습이 놀라웠습니다. 문지인은 항상 묘한 동작들로 웃음을 주기도 하는데 또 이상하게 번뜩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 멤버인 것 같습니다. 몸의 힘을 좀 더 키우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채영은 정말 많은 성장을 보여준 멤버라고 생각하는데요. 항상 뒤에서 목이 쉬어라 외치기도 하고 여러 차례 선방도 보여줬습니다. 반응 속도가 좋은 편이라 경험치가 늘면 늘수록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합니다. 박하나는 부상으로 안타깝게도 결승전에 뛰지 못했는데요. 합류 후에 초보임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고 타고난 축구 센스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경험이 쌓이면 분명 굉장히 좋은 선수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가벼운 부상은 아닌 것 같은데 관리 잘하셔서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월클은 에바가 자책골로 인해 멘탈이 무너진 게 있었던 것 같고 아무래도 무릎 시술 후에 완벽하게 돌아온 게 아니기 때문에 몸이 무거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수비를 열심히 하려는 중에 생긴 것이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재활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곧 씻은 듯 나아서 수비마마 모습을 되찾을 거라 믿어봅니다. 사오리는 명불허전이었는데요. 나티와의 멋진 호흡으로 굉장히 멋진 골을 성공하기도 했고 끝까지 달려가서 볼을 따내는 모습도 좋았습니다. 피케이를 실축하여 멘탈이 조금 흔들렸던 것 같은데 이런 경험들이 보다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나티는 예전을 생각하면 정말 많이 성장하고 좋아졌는데요. 원터치로 공간에 패스하는 것만 봐도 센스가 많이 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사오리와 함께 축구하러 다니고 있는데 점점 더 호흡을 늘려간다면 골때녀에서 굉장히 무서운 콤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엘로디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슈팅을 많이 연습하면 굉장한 슛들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캐시는 약간 멘탈이 흔들려 보이긴 했는데 이미 탑급 키퍼이기 때문에 멘탈 관리와 집중력만 조금 올린다면 골문을 완벽하게 막아낼 수 있는 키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라라는 결승전에서는 많이 뛰진 않았지만 이번 시즌에서 킥력을 많이 올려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앞으로 수비력을 좀 더 훈련한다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올라온 시상식 비하인드 영상에 에프에이컵에 관한 부분이 살짝 나왔는데요. 관전 포인트 부분에 에프에이컵까지 이 연패 쾌속 질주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다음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에프에이컵이 진행될 예정이고 에프에이컵에는 모든 팀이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전 방출팀인 아나콘다는 물론이고 이번 시즌 방출팀인 발라드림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진행될 에프에이컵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출연자들의 소감을 살펴보겠습니다. 나티는 우리 첫 결승전에서 아쉽게 패배했지만 이번 시즌에 열심히 한 만큼 다음 시즌 더더 성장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선수들, 스태프, 제작진, 엠씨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받아서 힘이 많이 되었습니다. 월클과 의룡타의 마지막 또 만나요 감독님이라고 남겼는데요. 이을용 감독도 두 시즌을 했기 때문에 감독이 변경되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에프에이컵에선 감독 변동이 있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재 감독들이 팀을 맡은 기간에 따라 이번에 두 시즌이 되는 감독과 두 시즌이 안 된 감독들이 나뉘어져 있어서 이번에 두 시즌이 되는 팀인 A그룹과 아직 두 시즌이 안 된 B그룹이 정해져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같은 그룹 내에서만 감독이 이동하게 되기 때문에 이번 에프에이컵을 기점으로 다같이 감독을 변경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시 출연자 소식으로 넘어가서 나티는 이을용 감독을 찍은 영상도 남겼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감독님, 보고 싶을 거예요, 감독님.
라라는 드디어 오늘 월클 처음으로 결승까지. 우리 팀 멤버들은 한국에서 다 외국인이지만 서로에게도 외국인이에요. 다른 나라, 다른 문화, 다른 언어까지. 그래도 시간을 같이 보내면서 한 팀이 되어 너무 뿌듯해요 라고 남겼습니다. 그러고 보니 월클 멤버들 서로에게도 외국인이겠군요. 사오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고 남기기도 했고 준우승의 의미를 간직하기라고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진과 영상에도 멘트를 남겼는데요. 기뻐하는 사진에는 기뻐하고라고 남기고 얼굴에 맞은 장면에는 아프기도 하고라고 남기고 우는 장면에는 울기도 하고라고 남겼습니다. 또 단체 사진에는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고 소중한 경험을 하게 해주는 골때녀 골대프 감사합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캐시는 을용 감독님에게 진짜 감사하다고 해야 해요. 덕분에 축구를 더 사랑하게 됐고 더 늘었어요. 우리 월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항상 감동한다. 나 골키퍼로서 아직 부족한 게 너무 많은 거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티, 사오리, 엘로디, 라라, 에바 다들 진짜 고맙고 미안해. 다음 시즌에 멘탈 잘 잡고 잘할게. 두 시즌 동안 우리 사랑하는 이을용 감독님에게 정말 정말 고생했고 감사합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에바는 월클 사진에 팀원들한테 미안하고 고마웠던 시즌이라고 남겼고 이을용 감독과 안고 있는 사진에는 두 시즌 동안 정말 감사했다고 남겼습니다. 엘로디는 우승 못해서 실패하는 건 아니다. 선수처럼 열정적으로 시즌 준비하고 경기장에서 항상 최선을 다해요. 시즌 삼 때 사 등 하다가 더 열심히 준비하고 이 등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이 월드클라쓰라는 팀에 뛰게 되어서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문지인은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골때녀에 들어와서 우승까지 경험시켜준 액셔니스타와 감독님, 코치님, 제작진분들 너무 감사하고 더욱 값진 승리로 이끌어준 월클의 투혼에도 감사했습니다. 좀 더 건강한 몸과 정신을 갖게 해준 축구라는 운동을 예능을 통해서 할 수 있게 된 건 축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박하나는 단체 사진에 남겼는데요. 늘 뒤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골때녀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이영진은 다시 결승전까지 일 년, 어쩌면 이룰 수 없는 꿈처럼 느껴진 우승이 현실이 되었네요. 단 하나의 트로피를 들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 뛰어준 액셔니 팀원들, 백 감독님, 기수코치님, 그리고 원영코치님, 아쉽게 드라마로 하차한 삐약이 윤영이, 언제나 액셔니 제칠의 멤버 꼰주 지은이, 모두가 한마음으로 뛰었기에 우승이라는 값진 영광을 누릴 수 있었네요. 함께 땀 흘리며 뛰어준 모든 골때녀 선수들, 그런 모두를 애정어린 시선으로 카메라에 담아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골때녀 스태프분들, 매번 바쁜 시간 쪽에 연습 경기 도와준 여성 축구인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라고 남겼는데요. 이영진의 글에 출연자들이 축하 댓글을 많이 남겼는데 지금은 하차한 전 액셔니의 주장 최여진도 우승 축하한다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사진에 멘트를 남겼는데요. 사오리와 안고 있는 사진에는 승패를 떠나 경기 끝나면 고생했다고 서로 안아주자고 했던 약속, 약속 지킨 우리라고 남겼습니다. 거기에 사오리가 답을 했는데요. 맞아요. 우리 서로 안아주기로 했으니 내가 언니 안아주러 갔어 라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액셔니 사진에 고생했다 다들 축하해 모두라고 남겼고 단상에서 찍은 사진에는 우리가 해냈다고 남겼네요. 이채영은 드디어 오늘 결승전 방송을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 오 개월의 대장정을 마칩니다. 드라마 촬영과 함께 병행했던 이번 시즌은 저 자신에게는 두려움과 한계의 연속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축구는 단체 운동이고 서로에 대한 호흡과 신뢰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잘 알고 있었기에 팀원들에 대한 미안함과 마음의 무거움이 더 짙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 연습이 가능했던 골키퍼 포지션의 혜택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번 시즌보다 단체 연습 참여도가 현저히 부족했던 초보 골키퍼를 올곧이 믿어주고 응원해주신 액셔니스타 팀 모두에게 너무나도 큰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액셔니스타라는 멋진 팀에 부끄럽지 않은 수문장이 되기 위해 다음 시즌에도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더 많이 성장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액셔니스타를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정혜인은 사랑하는 액셔니스타의 첫 우승, 우리 액셔니 언니들과 감독님 코치님 덕분입니다. 골때녀를 통해 축구를 시작한 지 어언 이 년, 아직 많이 부족함에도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시청자 구단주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골때녀의 모든 선수님들, 감독님들, 제작진분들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혜정은 항상 우승의 문턱에 서성이던 액션이었는데 드디어 우승. 모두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우승이라는 목표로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번 시즌은 저희에게 운이 따른 것 같아요. 우승이란 맛을 맛보니 좋네요. 이제 새로운 목표를 세워야지. 우리는 계속 성장한다. 키액이 아니다. 축하해 액션이들. 모두 고생했어요. 골때리는 그녀들. 고마워요. 모든 제작진 스태프분, 코치님들, 감독님들. 당분간 즐기겠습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하차한 최윤용도 액션이의 우승을 축하했는데요. 액션이 너무 축하하고 자랑스러워 라고 남겼습니다. 삼 위로 시즌을 마친 구척에선 이현이가 소감을 남겼는데요. 우리 구척 이번 시즌도 고생 많았다. 일 분 일 초 소중하지 않은 순간이 없었습니다. 구석구석 정들어버린 시간들, 그리고 우리 구척을 아낌없이 도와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희가 계속 즐겁게 축구할 수 있었어요. 감독님, 코치님들, 작가님들, 매니저님들, 의료진분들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구척장신 지금처럼 즐겁게 열심히 축구할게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저희는 여러분의 응원을 받고 힘이 불끈불끈 난답니다. 내 사랑 구척이들, 우리 오래오래 축구하자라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시상식에서 찍은 영상도 남겼습니다. 송해나는 이번 시즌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구척이들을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이 많더라도 열심히 하는 모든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다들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진정선은 이번 시즌도 구척 너무 수고 많았어요. 운동하다 보면 힘들 때도 있지만 구척과 함께여서 감독님, 코치님, 작가님들, 매니저님들, 골때녀 모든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모두 다, 그리고 항상 많이 응원해주시는 구단주님들 덕분에 행복이 더 큰 행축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즌에는 더더 단단해져서 돌아올게요. 구척 많이 응원해주세요. 구척 언니들 정말 많이 사랑해요 라고 남겼습니다. 체리나는 골때녀의 모든 선수와 감독님, 코치님, 뒤에서 묵묵히 힘써주는 관계자 모든 분들 너무너무 아끼고 사랑해요. 한 시즌 고생 많으셨고 또 고생해주세요. 우승한 액션이 너무 축하해. 준우승한 월클도 축하해 라고 남겼습니다. 김승혜도 결승전 후에 글을 남겼는데요. 결승전 너무 재밌었다. 액션이 대 월클 두 팀 다 너무 멋있었고 간절함이 느껴지는 경기. 다들 축하하고 멋져 멋져. 일 콜린벨 감독님, 자주 만나니까 너무 반가움. 호주 따라가면 안 되나요? 이. 지나가던 트로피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 결국 현타.
잠시.
삼. 너무 부럽다. 사. 혜선이 형과 한 컷. 오. 다음 주에 나오는 개벤대 탑걸도 많이 봐주세요 라고 남겼습니다. 안혜경은 액셔니스타 우승 축하해요. 그리고 열심히 싸워준 이 위 월클과 삼 위 구척도 너무 축하드립니다. 골때녀의 모든 선수들 매경기 열정적인 모습에 정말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따로 글을 한 번 더 남겼는데요. 훈련 때마다 쏟은 땀, 매경기 때마다 쏟아낸 열정, 우리의 노력의 결실이 저 표정 하나로 다 말해주는 듯해 기분이 좋다. 골때녀의 모든 선수들 진심 존경. 멋져요. 시상식 끝나고 불나방의 공유, 조재진 감독님, 겸둥이 가령이랑 그리고 만나고 싶었어요. 탐크루즈보다 잘생긴 콜린벨 감독님, 골때녀의 중심, 매경기 멋진 심판을 봐주시는 오연정 차민지 심판님, 그리고 우승한 액셔니스타와 모든 골때녀 선수들 최고라고 남겼습니다. 이번 시즌도 열과성을 다해 재밌고 멋진 경기를 펼쳐준 출연자들께 감사를 전하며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